상식 탐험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로 지식을 넓히러 떠나볼까요? 고속도로에서 뒤따르는 대형차가 빠를 경우 운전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정답은 차로 양보입니다. 전동킥보드 이용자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신호를 준수해야 하나요? 오엑스. 정답은 O입니다. 신호 없는 교차로에서 우선 통행권 판단이 어려울 때 가장 안전한 대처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단 서행 및 양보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추돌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충분한 안전거리 유지입니다. 고속도로 차로 변경 시 사각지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각지대 차량과의 충돌 방지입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함께 탐험하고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탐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다음 탐험을 이어갈까요? 더 안전한 길을 만듭니다. 위드라이브.